저는 양산부산대 소아정신과에 근무하고 있는 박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교폭력에 의한 어, 트라우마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예후를 봤을 때도 언제 치료를 받기 시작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어느 정도 강도의 고통을 겪었는지 이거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그거를 부모님이 먼저 판단해서 괜찮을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에 상처가 될 것 같아 예상이 된다면 병원에 오셔서 저를 만나셔서 치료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피티에스디라는 게 극심한 그 외상적 스트레스를 겪고 나서 그 사건에 대해서 계속 꿈이나 생각이 계속 반복해서 경험을 한다든지, 그런 상황을 피한다든지, 그리고 생각이나 인지의 변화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질환인데, 그, 거기에 해당되는 트라우마가 직접적으로 교통사고나 아니면 성폭행, 뭐 자연재해 이런 것뿐만 아니고 신체의 안전에 위협을 가할 수 있는 트라우마, 그러니까 학교폭력도 해당이 되게 됩니다. 학교폭력을 겪게 되는 아이들은 보면은 그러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피하면 회피하려고 하고, 학교 같은 거나 아니면 밖에서 또래 아이들만 봐도 피하려고 하고, 학교를 자꾸 안 가려고 하고, 자꾸 집안에만 있으려고 하고, 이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하고 아, 또 청소년 같은 경우는 차이가 있어요. 뇌가 감정적인 뇌가 있고 이성적인 뇌가 있는데, 성인들 같은 경우는 이성적인 뇌가 다 발달된 상태에서 트라우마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정체성도 이미 형성되어 있고, 그에 반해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자기 정체성이 형성도 안 돼 있고, 그리고 이성적인 뇌도 잘 발달이 안 됐어요. 이성적인 뇌가 뭐 자기 감정을 조절하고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뇌인데, 그게 발달이 안 된 상태에서 거기다 자기 정체성이 형성 안 된 상황에서 트라우마를 받기 때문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청소년기 되면 자기 정체성은 또래 아이들 통해서 형성하게 되는데, 이게 트라우마를 받게 되면 이제 그 아이의 정체성이 됩니다. 그 트라우마가 나는 무기력하고 항상 사람 가치가 없고 언제나 공격받을 수 있고 그래도 난 방어할 수 없는 그런 아이야 라는 게 계속 형성하게 돼서 앞으로 미래 성인들까지 계속 연결되게 되죠. 그렇죠. 가장 좋은 거는 뭐, 아, 그 상황을 막아주는 거지만 그건 현실적으로 어렵겠죠. 그게 세 가지가 되겠죠. 상황에 연루된 애들이 피해자, 가해자, 그리고 나머지 방관자가 되겠죠. 처음에 이제 우리가 방관자 입장에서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 저, 저거 아닌데 내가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는, 아, 내가 아니라 다행이다. 어, 어, 저기 내가 걸렸으면 큰일 났겠다. 어, 너무 괴롭겠네. 또 가해자 아이들 폭력이 가-, 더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그 생각이 더 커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방관자 입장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피해자가 지금은 내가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내야 되겠죠. 그게 뭐 직접적으로 안 하더라도 그런 상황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선생님이라든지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에게 얘기를 해준다면 한 아이의 친구의 인생을 회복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대부분 이제 혼자서 겪을 이거를 어, 이겨내려고 하는 애들이 보면 대부분 이 트라우마가 극복이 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성인기까지 계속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가해자에 대한 분노뿐만 아니고 자책을 하게 되겠어요. 난 등신이야. 내가, 어, 내가 너무 나댔나? 내가 너무 설쳐서 그렇나? 내가 성격이 이상하나? 내가 너무 못생겼나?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자책을 해요. 그러면은 뭐냐면 이 계속 그 반복되는 거죠. 그리고 그 생각을 계속 끊임없이 하고 주위 사람들도 다 자기 눈에는 방관자로 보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여러 형태들의 사람들이 있는데 뭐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있을 거 아니에요. 걔한테는 이제 가해자하고 방관자밖에 없어지는 거예요. 언제든지 사람들이 날 공격할지도 모르니까 그게 두려움, 이게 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이걸 극복하는 건 너무나 어려운 일이 되겠죠. 팔이 안으로 굽는다, 굽는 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어쨌든 간에 내 자식이 덜 피해를 보고 덜 벌을 받게 하려는 게 좀 많이 있죠. 생각해 봐야 될 게 일단 첫 번째로는 가해하는 학생들이 단순하게 그냥 이 일회성으로 이걸 하고 반성을 하고 다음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거죠. 보면 성격적으로 굉장히 충동적이고 공격적이고 또 자극추구적이고, 그리고 또 어떤 애들은 예전에 피해자였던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이제 트라우마가 해결 안 돼서 그 분노를 다른 애에게 해소를 하는 거죠. 가해 학생들이 이렇게 하는 학폭을 일으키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재미로 없어요. 어, 다른 이유로 재미. 재미로. 네가 하는 행동 때문에 한 사람 인생이 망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네가 지금은 넘어갔을지 모르겠지만 운 좋게, 하지만 언젠가는 너도 똑같이 당할 수 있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피해 부모님이 기억해 두시는 게 해야 될 게, 너무 이게 그런 상황을 알게 되면, 인지하게 되면 너무 놀라요. 내가 지금까지 몰랐다는 거, 그에 대한 죄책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흥분해서 너무 과다하게 반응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이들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은 그 부모의 반응을 보고 자기도 불안해요, 오히려. 그래서 부모님들은 의연하게 반응해 주셔야 돼요. 아, 내가 이때까지 몰랐던 거에 대해서 미안해라든지 이렇게 의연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야지 아이들은 아, 엄마의 반응을 보고 내가 엄마나 아빠에게 얘기를 해도 그게, 그게 안전하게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너무 아이고 어떡하냐, 내가 어, 얘들 어떡하면 좋니, 뭐 이렇게 너무 과다하게 반응하게 되면 아이들 불안하죠. 그리고 다시 얘기하기 힘들어요. 아, 내가 말을 하면 너무 엄마 아빠가 힘들어할 수 있겠구나. 그냥 내가 안고 가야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른 것들은 뭐냐면 또 아이가 자책을 하나 얘기해. 어, 네가 조금 그 대처를 잘못한 거 아니니? 뭘 그렇게 힘들어하냐? 그런 거 다 겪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죠. 아이들 낭떠러지에 밀어버려요.
밀어버리는 행동일 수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네가 그렇게 그런 거 대접을 받고 할 만한 해서 되는 건 절대 아니다. 단지 네가 운이 없었고 그냥 그 자리에 네가 거기 있어서 그 일을 당했을 뿐이야. 그리고 지금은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원래 네 모습 찾을 수 있을 거고 원래 네가 하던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 지금은 조금만 힘을 내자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